불합격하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는 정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관을 지원하려고 할 때 필수로 작성해야 하는 서류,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하지만 매번 불합격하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는 정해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쓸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합격까지 이어질 수 있는 작성 꿀팁을 대 방출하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고 그래도 잘 모르겠다, 내가 잘 썼는지 확인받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아래 카톡 링크를 클릭해서 무료 상담을 받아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불합격하는 자기소개서의 특징 첫 번째, 안 읽힌다. 네, 말 그대로 안 읽히는 자기소개서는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채용 공고를 하나 올리면 못해도 수십 명이 지원을 합니다. 그럼 인사팀 입장에 한번 대보시면 하루에 삼십 개 이상의 서류를 읽어야 합니다. 거기서 가장 안 읽히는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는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글자를 뭉텅이로 묶어놓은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입니다. 지원자가 아무리 진심을 다했어도, 정성을 다하고 혼신을 다해도 글자를 뭉텅이로 써놓으면 읽기도 전에 짜증만 나버리는 서류가 돼버립니다. 나의 정성이 읽히지도 않고 쓰레기통에 처박히지 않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은 바로 들여쓰기입니다. 문장의 첫머리를 띄워줘서 가독성을 높여주는 것인데요. 들여쓰기 전 예시이고요. 들여쓰기 후 예시입니다. 정확하게 엔터 세 번으로 한눈에 들어오는 글이 됐죠. 들여쓰기를 할 때는 내용을 기준으로 한 파트의 내용이 끝나면 다음 내용은 엔터, 그리고 스페이스를 쳐서 문장의 첫머리를 넣어주는 것입니다. 위 문장은 총 네 파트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자기소개, 학력, 실습기간, 실습기간에서 배운 것, 그리고 마무리. 들여쓰기를 하기 전 예시에는 이 네 가지 내용이 뒤죽박죽 섞여 있어서 읽는 사람이 힘을 들여서 분리해가며 읽어야 합니다. 하지만 들여쓰기를 한 후의 예시에는 네 가지 내용을 문단을 먼저 나눠줘서 읽는 사람이 훨씬 더 쉽게 읽도록 했습니다. 즉, 들여쓰기를 한다는 것은 읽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배려 입니다. 단순한 문서 작성 기술이 아니라 글을 읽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고, 내용별로 어떻게 문단이 구성되는지를 알고 나눠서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이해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모든 문서 작성에는 배려 없는 한 문단 글쓰기가 아니라 배려 담긴 들여쓰기 꼭 부탁드려요. 불합격하는 자기소개서의 특징 두 번째, 맞춤법을 틀린다. 이것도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자, 여러분이 친구랑 같이 카페를 갔다고 생각해 볼게요. 룰루랄라. 카페에 가서 메뉴판을 딱 봤는데 메뉴판에 아메리카노가 아메니카노 라고 써있다면, 그리고 카페라떼라고 써있어야 되는데 까테나떼 라고 써있다면 그 카페에서 커피 마시고 싶으신가요? 뭔가 확 깨져. 여러분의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춤법이 엉뚱하게 써진 서류를 받는 순간 인사 담당자의 머릿속에는 아, 이 사람이 우리 기관의 공문서를 제대로 작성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스쳐 지나갑니다.
특히 중장년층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인사 담당자들이 아, 중장년층 분들은 컴퓨터나 한글 사용이 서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갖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생각을 사전에 없애버리는 방법이 바로 완벽한 맞춤법 맞추는 것입니다. 맞춤법만 따로 퀴즈로 공부할 수 있는 유튜브 영상이 있어서 공유드릴게요. 아래 영상을 그냥 틀어놓고 편하게 보시면 맞춤법에 대한 기본 개념이 잡히실 겁니다. 또한 글을 다 쓰시고 꼭 네이버에 맞춤법 검사기를 검색하셔서 내가 쓴 문장에 맞춤법이 맞았는지 체크해보세요. 아주 친절하게 어떤 문장이든 몇 번을 하든 무료로 맞춤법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불합격하는 자기소개서의 특징 세 번째, 행과 열이 안 맞는다. 이것도 정말 자주 보이는 실수인데요. 특히 이력서 작성할 때 표를 만들어 놓고 줄이 삐뚤빼뚤, 글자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면 채용자 입장에서 어떨까요? 이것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확 되실 거예요. 여러분이 은행에 업무를 보시러 갔어요. 그랬더니 창구 직원의 책상이 지저분하고 서류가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다면 그 직원을 믿고 중요한 일을 맡기고 싶으실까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내의 글자 정렬도 동일합니다. 정리정돈이 안 된 글자, 일처리 능력이 의심스러운 사람, 이렇게 인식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력서 표 만드실 때 체크 포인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 이력서 내 표의 선이 모두 똑바로 되어 있는가? 두 번째, 글자가 셀 가운데 정렬이 잘 되어 있는가? 세 번째, 각 셀의 크기가 내용에 맞게 조정되었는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한글 문서 내에서 표를 수정하는 기본적인 방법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정말 기본이라 여러분께서 숙지해 두시면 업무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로 표 크기를 늘리거나 줄이는 것은 표를 선택해 준 후에 컨트롤 화살표를 누르시면 마음대로 크기 조정이 가능합니다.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전부 다요. 두 번째, 만약 칸을 하나 늘리고 싶다면 표 내에 커서를 둔 상태에서 컨트롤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 칸을 지우고 싶다면 표를 선택해준 후 delete 눌러주시면 되고, 네 번째로 표가 자기 마음대로 삐뚤빼뚤 되어 있다면 표를 전부 다 드래그 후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셀 높이를 같게, 그리고 셀 너비를 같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모여서 아, 이 사람은 꼼꼼하구나, 책임감이 있구나 라는 인상을 만들어주게 되는 거고요. 특히 중장년층 분들은 이런 부분에서 더욱 완벽하셔야 다른 분들에 비해서 경쟁력을 갖고 입사가 좀 더 수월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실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들여쓰기. 둘째, 맞춤법 지키기. 셋째, 행과 열 맞추기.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만 잘 지키셔도 여러분의 서류는 팔십 퍼센트 이상 다른 사람들보다 돋보일 거고 취업 확률도 높아지실 겁니다. 들여쓰기로 가독성을 높이고, 맞춤법 검사로 전문성을 보여주고, 정렬로 꼼꼼함을 어필하는 것. 이 세 가지가 바로 합격하는 서류의 기본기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서류를 작성하시다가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면 아래 채팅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비싼 명품이라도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준다면 가치가 낮아 보이겠죠. 여러분의 소중한 경력과 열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제대로 된 서류로 포장해서 당당하게 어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